네, 오늘은 일월 십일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사십육 절부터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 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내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아멘. 예수님께서 갈릴리 가나에 이르셨습니다. 아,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든 땅이죠. 왕의 신하, 그래서 꽤 높은 지위를 말하겠죠. 왕의 신하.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이 들었더라. 물론 신분적으로는 높은 사람이었지만 아들이 병이 들었습니다. 죽음이 가까워진다는 것이죠. 우리가 병든 것 참 굉장히 안타까운 것이죠. 병은 죽음이 가까웠다는 신호이지요. 우리가 이 시대도 병든 사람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의학이 그렇게 발달했어도 여전히 우리가 이 병 든 것을 막을 수가 없는 거죠. 많은 사람이 병이 듭니다. 나이 들면 병이 안 든 사람이 거의 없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병이 듭니다. 그러니까 아들이, 젊은 아들이 병들었으니 이 왕의 신하가 얼마나 마음이 답답하겠습니까? 그 사람이 예수께서 듣고 이렇게 청합니다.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아들의 병을 고쳐달라는 아버지의 간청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많은 사람들의 병을 고치는 것을 보고 들었겠죠. 그래서 이 많은 병을 고치시는 것을 보고 들었던 이 왕의 신하도 예수님이 내 아들도 만져주시면 병에서 치유될 것이다. 이 믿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표적이 있어야만 아, 믿는 믿음. 아, 표적을 보고 믿는 믿음.
그렇지만 우리의 믿음은 표적을 보고 믿는 그 믿음 이상이죠. 아, 그렇습니다. 이 그 목회하시는 목사님들의 간증. 그 교회에서는 이 병 고치는 사역을 열심히 했대요. 그게 이제 중심으로 알고. 그렇지만 사람들이 병이 들어서 교회 왔는데 병이 이 떠나고 병이 치유되면 교회를 떠, 떠나고 만다는 거예요. 참 마음이 아픈 얘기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 병 고치는 사역, 중요한 사역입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믿음은 이 병 고치는 사역 그 이상임을, 그걸 능가하는 것임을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되겠죠. 우리가 이 땅에서 병으로 회복되는 것 다 구하는 기도 제목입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더 깊게 아는 것 귀한 일이죠. 그렇지만 우리가 때가 되면 병이 나아도 아무리 백세 인생이라 하지만은 때가 되면 다 죽게 돼요. 복음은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믿음은 궁극적으로 이 죽음의 문제를 다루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죽음이 임박하고 죽게 되었을 때 과연 내가 영원한 천국이 있음을 확신하고 정말 영원한 영생의 천국이 있음을 확신하고 내가 부활체로 변화되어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을 누린다는 확신 가운데서 정말 그 믿음으로 우리가 천국을 갈 수 있냐는 것이죠. 성경은 분명히 이 천국과 지옥을 말씀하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영원한 천국, 영원한 지옥 그런 게 어디냐고 그렇게 이성적으로 강하게 반대할지 모르겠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성경은 분명히 영원한 천국이 있고 영원한 지옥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날마다 깨어서 기도하고 우리가 또 실족하게 되고 죄를 범하게 되는 게 있으면 즉각 회개하고 어, 죄 용서함 받고 고침받고 다시 우리가 천국의 백성이 되도록 회복하는 것이 매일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고 매일 깨어서 성화의 삶을 살아가는 거죠. 우리가 매일 깨어서 성화의 삶을 살아가고 깨어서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은 물론 이 땅에서도 중요한, 중요한 복이지만은 영원한 천국으로 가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병이 나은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예수를 믿는 목적이 병 나은 것이 목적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제 하나님이 이 땅에 주신 하나의 은총이죠. 잠깐 주어진 은혜고, 그렇지만 다 죽잖아요. 그러므로 우리가 병 낫기를 위해서 기도하지만은 이것이 우리의 백 퍼센트 신앙의 전부는 아니다. 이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이상의 것, 하나님이 주시는 영생의 선물, 이것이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고요. 병 낫는 것은 우리가 예수를 만나기 위한 중요한 기회가 되고, 또 하나님 병을 낫게 해주시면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충성되게 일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오늘 아들의 병은 고쳐주는 건 굉장히 시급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가라, 내 아들이 살아있다. 아, 이 선포의 말씀, 예수님은 확신 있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바로 되잖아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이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그 왕의 신하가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갔다. 이 말씀이 도전을 주는 말씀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을 믿고, 그렇죠. 그 말씀이, 그 말씀이 반드시 내게 이루어질 것을 믿고, 이 믿음이 굉장히 소중합니다. 믿고 걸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걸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리스도의 은혜를 의지하고 성령이 날마다 동행하심을 믿고 우리가 이 앞에서 깨어서 기도하고 날마다 죄를 회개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죄 사함 받은 사람, 죄 용서함 받은 사람, 깨끗게 된 사람임을 항상 확신하고 이 죄 용서함의 확신 가운데서 하나님 주신 내게 약속의 말씀이 반드시 성취될 것이다 믿고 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믿고 갔습니다. 이렇게 믿고 가자 어떻게 됩니까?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일곱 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었다. 예수님 말씀하신 그때 아들이 병에서 고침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본인도 예수를 믿고 그 온 집안이 다 예수를 믿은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아, 복된 말씀이죠. 오늘 우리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몇십 년 전에 이 학교에서 성경을 아이들에게 가르쳤습니다. 중학생들에게 성경을 가르치는 시간이 있었는데 그 학교는 원래 미션 스쿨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 학교의 중고등학교 이사장님이 그 아들이 불치병에 걸렸어요. 난치병에 걸려가지고 위급한 상황이었습니다. 그 이사장님이 기도하고 예수 믿고 그리고 이 과정 속에서 예수를 모르는 사람이 그리고 전도받고 예수 믿고 그리고 그 아이를 위해서 기도하는 과정 속에서 그 아들이 이 불치병에서 난치병에서 해방됐어요. 병이 치유되었어요. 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러자 그 이사장님이 어떻게 했겠습니까? 미션스쿨이 아니어도 그 학교에 이제 교단에 얘기해서 목사님을 보내달라, 전도사님을 보내달라, 어, 이렇게 말씀하셔서 그 학교에 이 목사님이 오셨고, 그리고 그 학교에 전도사님이 오셨어요. 그리고 이 그 학교에 목사님과 전도사님이 아이들에게 성경을 가르치는 겁니다. 그 청소년 때, 예민한 때, 그 모든 중학생들이, 고등학생들이 이 목사님과 전도사님이 강의하는 것을 듣고 그래서 예수를 만나는 이 복음전도의 현장으로 학교를 이사장님, 이사장님이 갖고 나가셨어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거죠. 오늘 그 왕의 신하, 신하가 아들이 병이 낫자 자기와 온 집안이 그 종들까지 다 예수 믿는 역사가 일어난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서 사회의 리더가 되는 것도 중요하겠죠. 우리가 사회의 리더가 되겠습니까? 우리가 사회의 리더가 되면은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 믿기가 쉬워지겠죠. 그리고 내가 모시는 상관이 예수를 믿는 역사가 일어난다면은 그 직원들이 예수를 믿기가 훨씬 쉬워질 겁니다. 군에서도 지휘관들이 예수를 믿을 때 병사들이 예수 믿기가 훨씬 쉬워지죠. 제가 군생활할 때만 해도 주, 주일날에는 병사들이 딴 일을 못하게 했어요. 제가 신병교육도 있었는데 모든 병사가 교회를 가든지 성당을 가든지 아니면은 뭐 이제 어, 어, 절을, 절을 가든지 세 개로 나눠서 꼭 가야 됐어요. 신병들이.
가지 않으면 하루 종일 일을 시키겠다. 뭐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 병사들이 모두가 주일날 아침에는 어, 교회를 가고 다 이 신앙생활 하러 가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사회에서 네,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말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신명기의 약속도 하나님께서 너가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는 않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많은 것들이 도구가 돼서 복음을 전하는 귀한 도구로 쓰임받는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 리더의 자리로 세워주실 것입니다. 오늘 왕의 신하가 회복되어서 깨끗함을 입고, 그리고 그 아들이 병에서 치유되는 놀라운 이적 속에서, 그 아들이 낫는 속에서 이 왕의 신하, 그와 온 집안이 예수 믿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 주께서 내게 약속한 것이 반드시 성취될 거라는 그 믿음의 사람들로 우리가 살아갑시다. 주께서 우리의 믿음 속에서 순종하는 걸음걸음마다 주께서 약속하신 것이 성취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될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 앞에 서 있습니다. 오늘도 그리스도의 말씀을 믿고 걸어갔던 왕의 신하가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고 그의 온 가족이 온 하인들까지 예수를 믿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삶의 일터에서 주의 말씀 따라서 믿고 순종하여 걸어가는 속에서 우리 삶의 하나님 나라의 기적이 일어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